중보기도의 시간. 요셉이 끌려 애굽에 내려가매 바로의 신하 시대장 애굽 사람 보디발이 그를 그리로 데려간 이스마엘 사람의 손에서 요셉을 사니라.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 요셉이 그의 주인에게 은혜를 입어 섬김에 그가 요셉을 가정총무로 삼고 자기의 소유를 다 그의 손에 위탁하니 그가 요셉에게 자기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를 주관하게 한 때부터 여호와께서 요셉을 위하여 그 애굽 사람의 집에 복을 내리심으로 여호와의 복이 그의 집과 밭에 있는 모든 소유에 미친지라. 주인이 그의 소유를 다 요셉의 손에 위탁하고 자기가 먹는 음식 외에는 간섭하지 아니하였더라. 요셉은 용모가 빼어나고 아름다웠더라. 창세기 삼십구 장 일 절에서 육 절 말씀입니다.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시월 다섯 번째 월요일 오후 중보기도 시간을 진행하는 세리토스 충만교회 김기동 목사입니다. 중보기도 시간은 우리의 삶의 현장인 미국 사회와 우리의 조국인 한국을 위해, 그리고 이민 사회와 우리가 섬기는 교회와 선교사님들 위해 기도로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시간입니다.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항상 들어주십니다. 기도를 통해 응답하시고 역사해 주실 줄 믿습니다. 기도 제목이 있으신 분들은 전화번호 이일삼 삼육오 일구공, 이일삼 삼육오 일구공으로 전화해 주시면 그 전화를 받고 같이 생방송으로 진행하는 이 중보기도 시간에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카톡으로는 에이엠 천백구십 미주 복음방송을 검색하여 카카오톡으로 메시지를 주시면 모든 청취자님들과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 먼저 미주복음방송과 방송 선교를 위하여 후원해 주신 우리 후원자님들 위하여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접수된 헌금자 명단입니다. 존칭과 직분은 생략합니다. 먼저 스테이션 헌금과 기도원 후원, 공개 헌금과 특별헌금 해주신 분들입니다. 이경신, 갈보리 수양관, 브라이언 마이클 유, 김혜랑, 김은혜, 박성식, 박자연, 정자윤, 정지범, 엔지 에슬림, 고은진, 박모세, 변용진, 김금옥, 한산옥, 오나오미, 진문, 소피아, 박우현, 김인숙, 엄미나, 주진수, 에스엔에이치 커스텀스 브로커스, 김대근, 남가주 샬롬교회, 곽병만, 셰인 곽, 미주 성시화 운동본부, 이미향, 김영철. 다음은 만명선교 회원으로 헌금해 주신 분들입니다. 김영유, 최옥자, 에브리데이 교회, 문화숙, 진대교, 진세훈, 진양희, 이찬응, 문보연, 문소연, 정희구, 오나오미, 진문, 소피아, 김인홍, 만 칠천사백구십칠 번 무명. 이상 총 마흔일곱 분께서 헌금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한 주간을 시작하며 기도로서 하나님 앞에 우리의 모든 사정을 아뢰며 또 맡길 수 있도록 은혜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마지막 때에 저희들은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우리 아버지 되신 그 주님 하나님을 저희들이 믿고 또한 섬기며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귀한 아버지 하나님 특권을 저희들에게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저희들의 모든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도 하나님 아버지, 우리 미주복음방송을 하나님께서 축복하여 주시고 마지막 때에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전하며 복음만을 증거하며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우리 미주복음방송, 우리 아버지 하나님 이 일을 위하여 수고하시는 이영선 사장님과 모든 직원들, 방송 선교사로서의 사명을 감당하는 데 부족함이 없도록 아버지 하나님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지혜와 명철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성령의 은사를 주시고 성령의 열매들이 맺어지는 역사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주님 능력으로 역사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마지막 때 하나님 아버지, 우리 미주 복음방송을 더 하나님께서 참 든든하게 성령 충만하게 이 마지막 때에 주어진 귀한 사명 감당하는 데 부족함이 없도록 우리 모든 직원들 한 사람 한 사람 영육간의 강건함 주시고 더욱더 아버지 기쁨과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이 일에 동참하며 기뻐하며 협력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귀한 은혜의 역사, 축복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이 일을 위하여 하나님 아버지 주님 앞에 후원하는 아버지 헌금한 후원자들 한 사람 한 사람 하나님께서 그들의 사정을 아시고 그들의 가정을 아시고 그들의 모든 관계된 그 사항들을 하나님께서 알고 있사오니 하나님 그들에게 복을 내려 주옵소서. 부족함이 없게 하시고 함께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복을 내려 주셨다는 이 놀라운 사실들을 저희들이 깨닫고 나갈 수 있도록 주여 능력으로 역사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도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오늘 특별히 저희 한국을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아버지 이태원의 아버지 이 참사로 인하여 고통을 당하고 있는 아버지 하나님 유가족들 또 관계한 모든 분들 하나님 위로하여 주시고 하나님이여 우리 나라를 지켜주시고 보호하시고 이런 것을 계기로 하여 더 하나 되게 하시고 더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귀한 아버지 나라로 발전해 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허락하여 주시고 수습하는 기간 아버지 애도하는 그 기간 동안에 모든 가정들마다 모든 국민들 하나님이 위로하여 주시고 하나님이여 그 마음속에 더욱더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가는 귀한 은혜의 역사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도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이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저희들이 무엇을 어떻게 구해야 될지 깨달지 못하지만 성령께서 가르쳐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 이 시간에 성령께서 말씀해 주시는 대로 기도하고 구함을 통하여 응답받는 귀한 역사 있게 하여 주시고 오늘 이 시간에 성령이 임재하는 시간 되게 하시고 성령의 불같은 역사가 같이 합심해서 기도하는 사람들의 마음속에 하나님 아버지 마음이 뜨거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시간에 하나님 아버지 중보기도 시간에 같이 마음을 합하여 기도할 때 하나님 아버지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게 하시고 능력이 나타나게 하시고 새로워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아버지 성령의 용광로가 오늘 이 시간에 이 중보기도 시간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능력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어둠의 세력 물러가게 하시옵소서. 의심하고 염려하는 세력 물러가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이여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말씀, 그것만만이 드러나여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하나님 은혜 허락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오늘 이 시간에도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도와주옵소서. 저희들의 아버지 간구하는 그 입술이 힘이 있게 하시고 능력이 있게 하시고 모든 어둠의 세력들은 떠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 이 시간에 우리 차세대들, 자녀들 위해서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 특별히 이태원 참사로 인하여서 우리 많은 자녀들, 차세대들이 참 운명을 달리해왔고 그 유가족들 얼마나 황망하겠습니까? 하나님 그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참 우리 차세대들, 자녀들을 위하여 더 간절히 기도해야 될 때가 바로 이때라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오늘 우리 자녀들, 차세대들, 우리 젊은이들이 복된 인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인생에 있어서 여러 가지 시련이 옵니다. 배신도 하게 되고 유혹도 받게 되고 또 여러 가지 섭섭한 이런 모든 일들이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육체적인 어려움과 고통, 생각지 아니하는 사건들에 휘말릴 때도 있을 것입니다. 이럴 때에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그들이 요셉이 참 형들한테 배신을 당하고 노예 신분으로 팔려가고 또 보디발 장군 아내의 유혹을 뿌리침으로 인하여서 감옥에 갇히게 되는 여러 가지 시련이 있었지만 그가 그 시련을 이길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시련을 극복할 수 있었다는 사실이에요. 오늘 우리 차세대들, 자녀들 어떤 시련이 있든 간에 전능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함께하고 있다는 이 사실을 누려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해달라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우리가 에, 기도하기는 참 어, 창세기 삼십팔 장에 볼 것 같으면 다말이라는 사람이 나오는데 그 다말이라는 며느리가 에, 대를 잇기 위하여서 참 그의, 그의 삶에 부끄러운 일을 행하는 것 같이 보이지만 목숨 걸고 그와 같은 일을 행했을 때 유다는 얘기하길 네가 나보다 옳도다라고 얘기를 하죠. 하나님의 나라와 복음을 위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서 예수님의 족보에 나와 있는 사람들, 우리 다말이나 라합이나 룻이나 마리아나 다 그들을 볼 것 같으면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서 목숨을 걸었습니다. 목숨을 걸었을 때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들어서 생명 살리는 일을 감당했다는 사실을 깨닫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젊은이들이 젊었을 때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 죽고자 하고 그럴 때 사는 역사가 일어나는 것처럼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목숨을 걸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우리 젊은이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달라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기도할 젊은이들을 위해서 기도할 제목은 요셉은 꿈을 가지고 나갔을 때 성령의 충만해서 그 꿈을 이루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성령 충만함으로 성령에 감동돼서 이야기할 때 그의 명철과 지혜로움을 통하여 어떤 누구보다도 따라오지 못하는 그와 같은 일을 행한 것을 보고 또한 음, 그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되고 아, 칠 년 동안 흉년이 들었을 때 그 땅을 망하지 않게끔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성령에 충만하여 지혜롭고 또한 명철한 사람이 되므로 하나님의 꿈을, 하나님의 주신 그 꿈을 이루는 우리 차세대들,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달라고 오늘 이 시간에 다 같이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아, 이태원의 그 참사로 인하여 많은 젊은이들이 참, 아, 소천하게 되는 그와 같은 일들을 맞이하게 되었는데, 하나님 그의 가정들 또한 유가족들, 하나님 아버지 관계된 모든 친구들, 그런 모든 사람들 하나님 위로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바라옵고 원하시는 우리 젊은이들, 아버지 차세대들, 하나님 그들에게 소망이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은혜 허락하여 주셔서 시련을 겪게 되지만 그 시련을 하나님의 함께함으로 그 시련을 극복했던 것처럼 이번 기회에도 아버지 하나님 많은 젊은이들, 아버지 차세대들, 이런 어려운 일들을 통하여 그들이 겪는 마음과 또는 여러 가지 환경적 또는 여러 가지 영적인 문제들이 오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그 모든 문제를 극복해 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하나님의 함께 하심으로 인생에 부닥쳐오는 그 시련들을 극복할 수 있는 그와 같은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또한 아버지 다말이나 라합이나 하나님 아버지 룻이나 마리아 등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목숨을 건 것처럼 하나님 우리 젊은이들 차세대들이 하나님의 뜻, 생명 살리는 일, 주의 나라와 복음을 위하여 하나님 목숨을 걸 수 있는 그런 각오를 가지고 나갈 수 있도록 저희 젊은이들에게 비전과 꿈을 허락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요셉이 성령의 하나님의 영에 감동되어서 명철함과 지혜로움을 있음으로 인하여 국무총리가 되고 하나님 아버지 이 애굽 땅을 멸망에서 건져내는 귀한 일을 감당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 젊은이들이 성령 충만해서 이 나라를 살리고 가정을 살리고 지역을 살리는 귀한 요셉 같은 일꾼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영에 감동되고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일을 위하여 목숨을 걸면서 나가는 젊은이들, 청소년들이 됨으로 인하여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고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고 이 나라 이 민족을 이어나가며 살릴 수 있는 귀한 일꾼들이 될 수 있도록 주여 능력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주님 도와 주옵소서. 이 월요일날 출발하는 모든 믿음의 동역자님들에게도 같은 은혜로 함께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주어진 뜻 이루는 데 부족함이 없도록 주님 도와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 이 시간에 기도 제목이 있으신 분은 일삼삼육오 일구공, 일삼삼육오 일구공으로 전화를 해주시거나 카톡으로 문자를 보내주시면 먼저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한 삼 주 전 우리 심장마비로 중환자실에 계셨던 갈보리 선교교회에 출석하시는 이현영 집사님, 많이들 기도해 주셔서 여러분의 어, 기도에 힘입어 하나님의 기적적인 역사로 많이 회복해서 이제 의식이 돌아오고 팔 다리를 움직이고 걸음 연습을 할 수 있는 데까지 회복됐다고 합니다. 온전히 회복될 수 있도록 인도해 달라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시몬이 청취자님 일교차로 인하여 감기가 걸리지 않도록 또 환자분들 위로하여 달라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우리 박정만 형제님, 베트남에 계신 우리 박정만 형제님 임파선 암 재발된 것이 하나님께서 치유하여 주셔서 하나님 빨리 회복되는 귀한 역사 있게 해달라고 기도했으면 좋겠고요. 우리 송금순 집사님, 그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그 마비되어 있는 그런 부분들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또 산소 호흡이 잘 될 수 있도록 인도해달라고 같이 기도하는 시간, 또 그 외에 우리가 아프신 모든 분들을 우리가 매 매주 또 매일같이 기도하는 분들 위해서 우리가 같이 기도하고, 오늘 이 시간에 먼저 기도할 때 아프신 분들 아픈데 손을 얹으시고 하나님 오늘 이 시간에도 치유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지금 이 시간에 살아서 역사하시는데 주님께서 친히 안수하여 주시고 주의 놀라운 보혈의 공로로 보혈의 피로 우리를 깨끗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시간에 같이 기도할 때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도 이 중보기도 시간을 통하여 같이 기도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시니 감사합니다. 특별히 오늘 이 시간에 아픈 자들을 위하여 같이 하나님 앞에 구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은 치료하시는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우리 주님이 이 땅에 내려오셔서 성령에 감동되어서 아버지 하나님 병든 자를 고치시고 아버지 하나님 일어나게 하시고 아버지 정신적으로 영적으로 문제된 자들을 아버지 치료하여 주신 그 놀라운 능력의 역사, 오늘 이 시간에도 일어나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지금도 우리 주님 살아계셔서 이 시간에 아픈 사람들 머리 위에 안수하여 주옵소서. 그들이 믿음으로 우리 주님이 나와 함께 하셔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 주 예수님께서 이 시간에 머리에 안수하여 주셔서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하나님 머리에서 발끝까지 성령의 충만함으로 새 생명, 새 능력, 새 권세, 아버지 모든 질병과 연약한 것은 다 떠나게 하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암적인 모든 요소들, 아버지 하나님 세포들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그 모든 것이 힘을 잃게 하시고 떠나게 하시고 죽어지게 하셔서 하나님이여 정상적이고 아버지 생명에 있는 세포들이 힘을 얻고 능력 얻어서 하나님이여 온몸이 새로워지게 하시고 온몸이 활기 있게 하시고 온몸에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이 임하는 시간 되게 주님 도와 주옵소서. 오늘 이 시간에 성령이 역사하신 줄 믿습니다. 머리에, 눈에, 코에, 입에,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귀에 모든 문제가 있는 사람들, 그 모든 문제들을 주님께서 오늘 이 시간에 깨끗하게 치유하여 주옵소서. 가슴과 위와 장과 아버지 하나님 간, 아버지 하나님 모든 아버지 하나님 세포들, 장 기능들, 하나님이여 오늘 이 시간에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으로 그 기능들이 제대로 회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여 연약한 부분들을 하나님이 치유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치유의 능력이 역사가 있게 하여 주 하나님 아버지 발가락, 하나님 아버지 팔, 하나님 아픈 모든 것 하나님 아십니다. 오늘 이 시간에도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낫게 하여 주옵소서. 암으로 고통당하고 있는 모든 분들 암이 다 떠나게 하시고 오늘 이 시간에도 하나님의 살아 역사하시는 귀한 능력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 능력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시간에 아버지 정신적으로 시달리고 있는 모든 분들 하나님이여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그 정신이 온전하게 되게 하여 주옵시고, 영적으로 시달리는 분들 하나님이여 영적으로 시달리게 하는 어둠의 세력이 물러가게 하시고 오늘 이 시간에 그 마음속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주하시고 함께 하셔서 성령의 전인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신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이 저희들 마음속에 충만함으로 새 힘을 얻고 새 능력을 얻고 새로워지는 귀한 능력의 역사, 치유의 역사가 오늘 이 시간에 기도할 때 하나님이여 우리 기도하는 모든 분들 믿음으로 기도할 때 오늘 이 시간에 깨끗하게 새로워지고 새 힘과 능력을 얻는 귀한 능력의 역사가 있게 될 줄 믿습니다. 코로나로 인하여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모든 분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깨끗하게 그 코로나가 낫게 하여 주시고 모든 질병들이 떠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시간에 기도하옵기는 이현영 집사님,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심장마비로 하나님 아버지 참 회복하지 못하고 있었던 그 상태 가운데 있었지만은 하나님이 은혜 내려주셔서 이제 아버지 의식이 돌아오고 팔다리가 움직이기 시작하고 걸음 연습을 하게 됨을 감사드립니다. 바라옵고 원하기는 하나님이여 우리 이현영 집사님을 축복하시고 하나님 새 힘과 새 능력 주셔서 온전하게 아버지 하나님 과거처럼 아버지 회복되어 더욱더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귀한 은혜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박정만 형제님, 하나님 아버지 암 재발한 그것을 주님께서 일찍 발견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그 암이 뇌에 전진하지 않게 하시고 아버지 깨끗하게 그 암이 아버지 치유되게 하시고 더욱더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가는 귀한 은혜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 시문이 아버지 정치자님, 아버지 하나님 커뮤니티 몬트클레어 병원에 있는 모든 분들을 위하여 기도 부탁해 왔는데 하나님이여 이 감기 기운 아버지 하나님 들지 않도록 하나님 우리 모든 환자들, 아버지 입원해 있는 모든 분들, 또 양로원에 계신 모든 분들 하나님이여 강하게 붙잡아 주시고 지켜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예배 시간을 아버지 이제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원하오니 온전하게 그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귀한 은혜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합니다. 할렐루야. 오늘 이 시간에도 하나님 기도하옵기는 하나님 아버지 이, 이 송금순 집사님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으로 하나님 아버지 사십여 년 동안 가슴 아래 감각이 없는 상태로 오늘까지 아버지 참고 인내하고 나간 귀한 집사님, 하나님 주님께서 호흡이 잘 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참고 인내하며 감사하며 기뻐하며 승리하는 귀한 삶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전인철 목사님 하나님 암 치료받고 있는 가운데 있사오니 하나님이여 참 식사도 잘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쓰시는 귀한 종 하나님 성령의 충만함이 있어서 우리 전인철 목사님에게 강하고 담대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이 우리 목사님에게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배준모 장로님 아버지 내 간암과 뇌출혈로 어려움 가운데 있는데 하나님 회복시켜 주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과 은혜가 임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옵소서. 우리 박희대 집사님 아버지 부인 하나님이여 그 부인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하나님이여 그 암치료에 하나님의 놀란 기적과 능력이 임하게 주님 능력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최경남 목사님 폐암 치료로 가운데 있사오니 하나님이여 우리 목사님을 강하게 하여 주시고 그 폐암의 요소들이 다 떠나게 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이용규 형제님 마비되었던 그 모든 것이 완전히 풀려 정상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우리 박경순 형제 하나님 아버지, 박경순 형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사고로 인하여 아버지 아, 다친 모든 부분들이 회복되는 귀한 은혜의 역사들이 주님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시간에도 구하지 못한 모든 기도의 제목들 하나님 이 시간에 들어 응답하여 주옵소서. 코로나로 인하여 우리 조사모님 기도하고 있사오니 깨끗하게 낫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시간에도 하나님 저희들의 기도를 응답하시고 성령으로 역사하셔서 하나님 영광 돌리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제이십칠 회 남가주 장로 성가단 정기연주회가 어제 파사데나 교회에서 은혜 가운데 잘 끝마쳤고요. 십일월 십사일 남가주 한인 목사의 정기총회가 나눔과 섬김교회에서 있고요. 연목회 추수감사절 예배가 이번 주일 오후 네 시 부에나팍교회에서 있습니다. 한국을 위해서 우리가 계속해서 기도하며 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남가주 장로 성가단 정기연주회가 은혜 가운데 잘 끝마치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남가주 한인 목사의 십일월 십사일 정기총회에 하나님 은혜 주셔서 귀한 목사를 통해 하나님 영광 받아 주옵소서. 연목회 추수감사절 예배가 다음 주일 오후 네 시에 부에나팍교회에 있사오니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 대한민국을 축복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이태원의 그 사태로 인하여서 하나님 아버지 어려움과 고통 가운데 있는 모든 유가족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우리 나라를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셔서 이 어려움을 잘 극복하며 나가는 귀한 역사 있게 하여 주옵소서. 미국을 축복하시고 우리 교회들마다 하나님의 큰 은혜가 넘치는 한 주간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능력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 가지 기도 제목을 위하여 기도하는 동안에 벌써 시간이 다 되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올려드린 모든 기도의 제목들을 하나님께서 이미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신 줄 믿습니다. 지금까지 세리토스 충만교회 김기동 목사였습니다. 기술의 이해나 자매였습니다. 감사합니다.